이건 좀, 좀, 좀 특이한데? 삼십 달러에 번개 피해 십구 추가, 백구십이 영상에 삼십이 냉기에 이, 아, 칠 번개 저항력, ethereal 내구도 회복이 있는 미러드 부츠예요. 디펜스가 삼백짜리는 <laughs> 와, 저도 부츠에서 삼백짜리는 처음 보거든요. 야, 이거는 저는 부츠에서 극딥이 득템 기준이 있긴 있는데 실질적으로 디아블로 이십 년 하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야, 이거는 제가 한번 편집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거 혹시 아시는 분? 극딥 부츠도 쓰나요? 어, 제가 장갑이랑 벨트는 사실 매물도 받고 거래가 되는 걸 봐가지고 알고 있는데, 와, 부츠는 처음 봐요. 삼백 디펜스. 자, 혹시나 요건 아시는 분 있으면은 나중에 한번 그걸 해주세요. 잠깐만 혹시 물어봅시다. 혹시 오퍼 오신 게 얼마 있다고요? 아까 오퍼가 왔다고는 하거든요? 오퍼 한번 볼게요. 베르랑 이스트. 아, 베르랑 베르스 이스트. 아, 그럼 많이는 생각보다 안 왔네. 아, 자, 제가 한번 편집해서 한번 가치가 어느 정도, 어, 정도인지 한번 올려볼게요. 자, 봅시다. 생명력 사십사에 번개저항력 이십삼. 자, 단일로 저항력이 왔는 거에서는 스몰 찹만 씁니다. 작은 부적만 써요. 그리고 큰 부적이랑 거대 부적에서 단일로 저항력이 붙었는 거는 올 으뜸이 와도 거래가 안 됩니다. 약간 소량. 올 으뜸이 와도 소량이에요. 그러니까 사십오 피에 번개 저항력이 삼십이 으뜸이거든요. 그렇게 와도 소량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버리셔도 된다. 중간에 거는 불, 삼 불사조의 이 그림자 다리 일 얼음 칼날인데, 그림자 다리는 사실 모자이크 시인 제가 써보니까 잘 활용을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스킬을 이미 이빠이 다 단축키로 쓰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림자 달인까지 쓸 또 여력도 잘 안 생기고요. 얼음 칼날은 유업인데 일만 붙었네요. 그래서 요거는, 어, 일단 스킬은 잘 붙었기 때문에 뼈대값만 하면은 일단 한 천 원대예요. 그래서 십오, 십삼, 십오인 거 감안하면은 뭐 한 max로 한 만 원대까지는 가겠다라고 볼 수가 있고, runic이고, 이것도 runic이네요. 삼 불사졸격에 일 정신폭발, 그리고 이 무기막기. 이것도 십오, 십삼, 십오 아주 잘 띄우셨고, 그리고 이거는 뼈대값으로 하면 사실 이것도 만 원은 안 넘어요. 일단은 무기막기도 유업이고, 여기서는 정신폭발도 유업이에요. 정신폭발은 오히려 스킬을 한 개 찍는 걸 아낄 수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조금 어떻게 보면 한 측면으로는 인기가 좀 있는 거죠. 근데 이것도 이제, 어, 디발런 할 때만 유행한 거여가지고 사실 soloing으로 다니시는 분 아니면은 또 그렇게 아주 또 다른 측면에서는 또 대우를 해주진 않아요. 그래도 일단은 요거는 뼈대값만 하더라도 일단은 한 몇천 원인데 이 기술 피해를 높게 띄었으니까 일단 만 원대는 예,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네요. 자, 이거는 스카이 스피릿이네요. 스카이 스피릿은 요거는 이제 뭐 특수하게 뭐 소환두루나 진짜 나는 특수하게 이, 이 용도로 쓰겠다 하시는 분들만 써요. 그럼 거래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 으뜸이면은 그래도 한 만대는 거래가 되고요. 그래서 수치가 빠진 거는 경우가 안, 거래가 안 된다. 지금은 약간 수치가 조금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이건 변동 옵션은 저도 봐야겠네요. 일단 그렇고, 요거는 드루이 스킬의 삼 회오리 바람에 일 충격파 방상이 있고 백팔 생명력에 이십오 중감에 이소켓이 있어요. 자, 퍼루비를 두 개 박아놨죠? 그러면은 기본 피 수치가 얼마인지 봐야 됩니다.
베르룬 하나 가져갑니다.
어유 누구야? 어유 용용형 베루룬. 용용형 베루룬. 자, 백팔이잖아요? 백팔 빼기 어, 요 칠십육 하면 됩니다. 루비가 두 개가 칠십이니까. 그러면은 기본 생명력이 삼십이니까 삼십이면은 상급이에요. 레어에서는 max 수치가 얼마다? 사십이 으뜸입니다. 그러면 팔밖에 안 빠진 거죠. 게다가 추가로 중독 감소까지 있고요. 중독 감소도 유업이에요. 요거는 양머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피케용으로도 쓰지만 사냥용으로도 써요. 그러면 중독 감소도 유업, 저항력도 유업입니다. 타격 회복도 물론 유업이고요. 그래서 기본 스킬 베이스의 삼십이 피의 이소켓에 중감까지 왔으니까 개인적으로는 오 자리 한 중반 내외, 예, 그 정도까지도 볼 수가 있고, 매물이 조금 많이 풀렸을 때는 조금 더 하락이 되겠고, 매물이 조금 안 풀렸을 때는 조금 더 up이 되겠다. 약간 요 정도 볼 수가 있겠죠. 자, 요거는 이제 꺼블이네요. 아마겟돈의 화산. 기본적으로 삼 아마겟돈에 삼 화산이 있는 베이스가 매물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높아요. 근데 드루이드 유저가 많이 없죠. 많이 없는데 매물이 더 없어가지고 가격이 높은 거예요. 만대입니다. 뼈대만 보더라도. 그래서 이 뼈대가 만대인데 여기에다가 내가 이제 꺼블을 만들었는데 꺼블 수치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또 변동이 되는데, 지금 기본적으로 화염 정력이랑 화염 깎이는 으뜸을 띄우셨네요. 그래서 뭐 플러스 알파. 자, 첫 번째는 강령술사 이 스킬의 반패. 자, 반패라도 여기다가 메인 스킬이 잘 붙으면 돼요. 근데 메인 스킬이 빠졌어요. 포노. 예, 확, 맹도각산. 맹도각산이 없으면 못 써요. 환. 두 번째 거는 야만용사 이 스킬의 전투지시에 이속계까지 잘 왔어요. 뭐가 빠졌죠? 랩당어리가 없습니다. 랩당어리만 왔으면은 요거 음, 피도 사십팔이고 방산까지 붙었으니까 오십만 원 이상도 볼 수 있는 급이에요. <clears throat> 아우, 자룬 한 개 추가. 요거 랩당어리만 붙었으면 오십만 원 이상도 볼 수 있는 급인데 아쉽게 랩당어리가 없네요. 그래서 거래가 좀 힘들다고 봐야 되죠. 요거는 성기사 이스크리 이십 개, 민댐 생명력 마나 냉기 저항력이 왔어요. 근데 피마나는 적당히 좀 오긴 했는데 다른 옵션이 사실 볼 게 없어요. 근데 피마나만 보고서는 또 거래가 조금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이건 한번 팔아는 보세요. 소량이라도. 소량이 안 팔리면 그때 버리셔도 됩니다. 이거는 삼 아마겟돈의 삼 가시영혼 이 광견병인데, 아마겟돈은 우리가 화염 쪽이고 가시영혼은 이거는 좀 애매한 위치예요. 광견병은 약간 소환 쪽, 소환이나 물고 뜯는 쪽이고, 그래서 짬뽕으로 왔죠. 거래는 힘들다고 봐야 되죠. 아, 요거 좀 아깝네. 일단은 거래되는 거는 사실 안 보여요. <laughs> 자, 이거는 활센의 장이네요. 활 스킬의 이십 공속에 십 강타에 십오 힘에 이십 방어. 그러니까 자, 자법이 지금 한 줄밖에 없어요. 방상. 요게 빠지고 만약에 십오 덱스로 왔으면은 강타 지존장이죠. 근데 조금 아쉽게 이제 십오 힘만 왔는데, 사실 활센에서 스텝 붙었는 건 약간 호불호가 있어요.
도박은 위험합니다람지.
이게 아예 원소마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저항력을 선호를 해요. 근데 힘이 또 으뜸으로 붙어가지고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선호도는 사실 좋진 않은 겁니다. 활 쇠뇌 강타장이요. 그래서 요거는 뭐 가격대로 말씀드리면은 뭐 오자리 초반에서 맥시멈 오자리 한 중반까지는 가는데, 사실 초반에 좀 가깝다고 봐야 되죠. 예, 그래도 임자를 만나면 좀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풀업이었으면은 아, 조금 가격이 좀 받았을 건데 조금 아쉽네요. 한 오자리 정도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삼 아마겟돈의 삼 화산의 일 광견병. 오, 야, 이거는 아까 거에 약간 좀 윗단계인데, 아까 갖고 온 거는 삼 아마겟돈 삼 화산만 있었잖아요. 이거는 광견병까지 추가됐습니다. 자, 근데 잡업이죠. <laughs> 잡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여기에서는 사실 쓰이진 않기 때문이에요. 근데 물론 활용을 하려고 그러면 활용할 수 있는데 그렇게 좋은 조합은 아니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지금 화염 저항력 오라랑 어, 화염깎기랑 마나까지 오르뜸 띄워두셨네요. 자, 쌉득템이죠. 요건 자베리 스킬의 이십 공속의 듀얼리치 삼십삼에 번개정력 십. 근데 듀얼리치는 사실 좀 많이 쳐주진 않는데,
뭐라도 줄 때 됐다.
어, 이렇게 뭐 구성비라든지 수치가 높으면은 또 괜찮아요. 근데 좀 아쉽게 번개 정력만 단일로 왔네요. 그래도 요거는 한 오자리급은 무난하게 거래가 됩니다. 밑에 자베리 스킬의 이십 공속에 삼 마법에 십일 민첩성 이십삼 번개 저항력. 방상만 잡업으로 온 풀업이죠. 요런 거는 이제 한 몇만 원, 한 오만 원 내외 또는 그 이상도 볼 수가 있는 거죠. 방상만 만약에 저항력이 한 줄이 더 왔다든지 아니면은 스탯으로 왔다든지, 아, 스탯은 못 오네. 예, 뭐 저항력을 한 줄 왔다든지 그랬으면은 이런 건 그냥 육 자리 넘어가는 건데, 예, 그래도 상당히 고퀄리티 득템입니다.
아이고, 완수형 고맙습니다. 돼지형 어서오세요. 요거는 백 개 마법링인데 십 개 구십구 명 중에 사 마법에 삼십칠 생명력 칠십오 마나 칠 모든 저항력. 그냥 자벨마가 쓰기에도 무난하고 명중률까지 붙어 있으니까 사실 뭐 어떤 물리 캐릭이 써도 요거는 뭐 괜찮다고 볼 수가 있죠. 가격대는 뭐 한 오자리 약간 중반에 가까운, 예, 중반에 가까운 초중반 느낌이고, 요거는 십 개 삼십삼 명 중에 오 마법에 삼십사 생명력이 구십 마나에 십육 번개저항. 이거는 그냥 번개저항력이 단일로 왔잖아요. 마나 높고 그냥 자벨만 쓰면 딱 좋습니다. 뭐 피통도 상당히 높게 뽑혀 있고요. 저항력이 단일로 왔지만은 오히려 위에 거보다 밑에 거를 가격을 더 쳤을 수도 있어요. 근데 가격대는 좀 비슷해 보이고요. 요거는 아마존 이스케일 십 개 육 마법의 올레지의 부분 저항력. 자, 이게 풀업이죠. 그리고 부분 저항력이 또 번개로 왔어요. 여러분 대우 받습니다. 기본적으로 요런 옵션이 들어가면은 풀업이 아니더라도 한 이에서 삼만 원 이상, 한 오만 원 정도 되는데, 이렇게 풀업이 되면은 한 오만 원에서부터 일단 스타트. 예, 오만 원부터 스타트입니다. 요거는 네크 이스킬의 이십 개 삼십삼 피에 이십삼 번개 저항. 요거는 피랑 번개 저항력만 보고 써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만 보고는 사실 가격은 높진 않아요. 그리고 네크로맨서가 워낙에 또 여기 또 멸종 캐릭 중에 한 개가 가지고 어, 구매 판매하시는 분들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한 오자리 한 초반 플러스. 그리고 요거는 어, 소집이네요. 이 냉기 삼 마력보호막 이 내우 육육삼. 조금 아깝게 냉기 갑옷이 삼으로 아싸리 왔으면은 가격대가 좀 있는데 좀 아깝네요. 그래도 일단 잘 띄우셨고, 기본적으로 육육삼 띄웠으면은 요거 그냥 뼈대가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뼈대가 삼 마력보호막에 삼 냉기 갑옷, 삼 내우가 왔는 그런 소집 뼈대가 있는데, 그런 뼈대는 뼈대값만 해도 지금 오십만 원 내외 거래가 돼요. 상당히 거래가 되죠. 예, 거래가가 높죠. 그리고 ladder 삼 기에서는 아직 그 매물이 못 봤습니다. ladder 이 기에는 제가 마지막으로 거래되는 게 육십만 원 거래가 되는 걸 봤어요. 어, 뭐야?